오 번은 알겠나? 세 가지.
음,
어? 오 번은 세 가지로 풀었다. <clears throat> 자, 이거는 유제 칠 번은 이것도 A, B, C, D, E가 있는데 다섯 가지 색을 이것도 전부 또는 일부, 전부 또는 일부로 사용하여 칠할 때 같은 색을 여러 번 써도 좋으나 이웃하는 부분은 서로 다른 색을 칠하라.
음,
이거는 일 학년 때 그냥 완전 똑같다. 어? 근데 아까 그림 다르단 말이야, 그림이. 자, 봐라. 이거는 A가 전부 다 이웃하고 있으니까 A가 대박 맞지? 맞지? 맞나?
음, 다섯 가지,
몇 가지야? 다섯 가지. 그 다음에 B는?
네 가지,
B는 네 가지. C는?
네 가지, 세 가지,
어? C는 세 가지. D는?
세 가지, 아니,
C는
세,
A, C 이웃하고 있잖아.
네, 세 가지,
맞죠? 세 가지. 그 다음에 E는?
세 가지,
E는 A, D 이웃하고 있지.
음,
어, 세 가지. 오, 사, 얼마고? 이십. 삼, 삼, 삼 곱하면 얼마고? 이십칠이죠?
네,
따라서 얼마고? 오백사십까지. 맞죠? 됐나?
음,
이거를 다른 방법으로 풀려면 어떻게 풀면 되겠어? 이렇게 안 풀고 다른 방법으로 풀려면. 이것도 마찬가지다, 이거. A 따로, A는 이웃하고 있는 게 전부 다니까.
네,
그 다음에 B하고 D는 이웃 안 하고 있어.
음,
그 다음에 C하고 E도 이웃 안 하고 있어.
음,
이것도 세 가지로 나눠놓을 수 있는 거죠, 아까처럼. 근데 이것도 세 가지, 세 가지를 사용할 수가 있고, 네 가지를 사용할 수도 있고, 전부 다 일부니까 다섯 가지를 사용할 수도 있다. 이거를 더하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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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도 답이 또 나와야 돼. 자, 이때는 세 가지 칠하려면 어떻게 하면 돼? 이거 일렬로 배열시켜가지고 색깔 세 개 뽑으면 되죠. 색깔 세 개 뽑는 게 얼마고? 이제 바로 하자. 이제 기호, 알, 기호 아니까. 기호 알죠? P.
음,
순열. 다섯 개 중에서 색깔 세 개 선택했다. 그 다음에 이것을 일렬로 배열하면 되잖아. 색깔 세 개에다가.
음,
그래서 이거 얼마 나오노? 육십 곱하기 육 하니까 얼마고?
음,
삼백육십까지 나오네. 오, 사, 삼 곱하면 육십 맞죠? 그 다음에 네 가지 쓰려면 어떻게 해야 돼?
음,
응?
음,
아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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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다. 색깔 네 가지를 뽑으면 안 되는데. 어, 아니다, 이거 뽑으면 안 되지. 에이씨. 오 씨에 사, 삼을 뽑아야지. 색깔만 세 개 뽑으면 되잖아. 맞죠? 색깔만 세 개 뽑아가지고 사람을 이 색깔에다가 일렬로 세워버린다 이 말이지. 맞나? 맞죠?
음,
그럼 이게 얼마나 와야 돼? 열 가지 맞지? 열 가지.
음,
어, 육십 가지. 맞지?
음,
그 다음에 네 가지를 쓰려면, 색깔을 네 가지를 뽑으려면 오 씨에 사 지. 맞지? 맞나?
음,
그럼 이거를 하려면, 이거를 네 가지로 나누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이놈 하나, 이놈 하나, 이거를 잘라야 돼. 응?
음,
오늘 하지 말까?
아니요.
마음대로 보면 뭐하는 헛박인데. 이놈 하나, 이놈 하나, 이거를 두 개로 해야지 네 가지 나오던가.
음,
아니면은, 이놈 하나, 이놈 두 개, 이놈 한 가지 돼야 돼.
음,
그럼 나눌 수 있는 게 두 가지는 두 가지 나오잖아.
음,
이거 나누고, 아니면 이거 나누던가. 그러면 네 개를 색칠하려면 몇, 몇 가지야? 사 팩토리얼. 따라서 이건 얼마야? 오, 이, 십, 십 곱하기 이십사, 이백사십. 맞나?
음,
그 다음에 이거는 다섯 가지 다 칠하려면 오 팩토리얼이야. 오 팩토리얼.
네, 백이,
오 팩토리얼 얼마고? 이백사십. 맞나?
음,
그럼 이거 다 합하니까 얼마야? 이거 두 개 하면은 삼백. 이거 합하니까 오백사십.
사십,
똑같아, 이거. 그치?
네.
그래서 이런 거는 문제를 어떻게 해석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풀 수 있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어. 꼭 한 가지라고 말 못해. <clears throat> 가급적이면 뭐 하면 되나, 이제부터는. 아마. 아까 전에 그 기본 문제 일 다시 오 번 푼 것처럼 이렇게 하나씩 나눠가지고 뭐 곱하기 뭐 곱하기 나누기 하지 말고, 우리가 배웠으니까 순열기호와 어, 조합기호를 다 배웠으니까 이걸 바로 쓰면 된다 이 말이야. 그러면 빨리 계산할 수 있어.